모로보시 신사. 내 이름은 모로보시. 세계에서 손에 꼽히는 재벌가인 모로보시 재벌의 총수다. 취미는 사업이고 직업은 의사이자 과학자다. 오랜만에 맞는 휴일이라 혼자서 산책이나 할 겸 이 신사에 와봤다. 소원 팻말이군. 이것은 어떤 소원을 빌 때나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의 답례로 신사에 봉납하는 것이다. 이러한 관습은 옛날 일본 나라 시대에도 있었다고 한다. 이거 재밌겠는데?
내 이름은 타쿠미. 대학교 3학년이다. 대학에선 인싸처럼 지내고 싶었는데 완전 실패해서 지금은 친구조차 없는 아싸다. 당연히 애인도 없다. 이렇게 살고 싶진 않은데... 아, 그래. 어차피 안 이루어질 거니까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되면 인생 펴겠다. 뭐 당연히 될 거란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소원 비는 건 내 맘이잖아. 애초에 내 인생은 뭘 해도 다 재수가 없어. 요즘 자주 일어나는 가시화 현상 때문에 신분 상승한 애들도 많던데 난 전투 능력 가시화 땐 고작 10이었고 수호령 땐 이쑤시개, 애인수는 0, 전부 망했지. 나 혹시 전생에 무슨 죄라도 지었나? 좀 더 멋진 인생을 살고 싶었는데... 모로보시 신사에서 참배하고 며칠 뒤, 저게 뭐지? 집에 가는 길에 한 건물 앞에 모여있는 여자애들 무리가 보였다. 와, 쟤 대박이다. 엄청 예뻐. 에휴, 저런 애가 내 여친이면 얼마나 좋을까.
아! 아키토! 촬영하느라 수고했어! 아! 아키토, 여기 좀 봐줘. 사인해줘. 유리나, 아키토 왔어, 아키토. 대박! 아키토, 늘 응원해. 힘내.
쟤 이름이 유리나구나. 아이돌 기다리는 거였네. 하긴 나 같은 아싸가 저렇게 예쁜 애 눈에 찰 리가 없지.
내 이름은 유리나. 대학교 3학년. 취미는 매니즈 팬질이고 최애는 아키토다. 콘서트 올콘에다 굿즈 싹쓸이, 버블 구독은 물론이고 요즘엔 공방까지 뛰고 있다. 아키토는 내 인생 그 자체인 것이다. 아, 오늘도 아키토는 최고야.
나노머신 모로 3세. 이 소원 팻말의 필적이랑 지문을 감정해서 이걸 쓴 사람을 찾아내줘.
네, 알겠습니다, 모로보시님.
감정 완료. 팻말 작성자는 이 사람입니다.
고마워, 모로 3세. 타쿠미라고 하는군. 네 소원 내가 들어줄게.
다음 날. 잘 잤다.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은 오늘부터 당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목소린 뭐야? 원하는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다고? 아, 그거 내가 신사 소원 팻말에 적었던 것 같은데. <laughs> 설마. 그럼 절대 안 될 것 같은 걸로 한번 시험해볼까? 우체통으로 변신! 그렇게 외쳤더니 대박! 진짜 변신이 되네? 다음은 기타로 변신! 진짜네. 진짜 변신 능력이 생겼어! 사물로 변신이 되면 인간도 되려나? 존잘남으로 변신! 와, 미친. 이제 내 시대가 온 건가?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 능력만 있으면 그때 그 유리나라는 애랑 데이트도 할 수 있겠지? 좋아, 바로 가보자! 아이돌 아키토를 닮은 얼굴로 변신해서 유리나를 찾으러 가는 거야. 두근거린다! 하지만 없네. 너무 급하게 찾아다녔나.
야, 저 사람 좀 봐. 완전 잘생겼어. 와, 대박. 내 남친이면 좋겠다. 모델인가? 와, 진짜 멋있다.
잘생긴 애들은 맨날 이렇게 사나? 여자들 눈빛 대박이다. 난 이제 승자가 된 거군. 변신 능력을 갖게 되고 며칠이 지났지만 첫눈에 반했던 유리나는 여전히 찾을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어젯밤 인기 아이돌 매니즈의 멤버 아키토 씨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소식인데요.
어? 매니저 아키토는 유리나가 좋아했던 걔잖아.
뭐? 무슨 소리야? 누가 죽어? 이거 꿈이지? 아니지? 아키토가 없는 내 인생은 <laughs> 끝난 거랑 마찬가지라고. <laughs> 우리 아키토가 왜... 너무 큰 충격을 받은 나는 노을진 거리를 휘청거리며 걸었다.
위험해! 멍 때리면서 걸어다니면 위험해요.
죄송합니다. 어? 꿈인가? 아키토 닮은 잘생긴 사람이 날 도와줬잖아. 이건 완전 운명이야. 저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안 다쳐서 다행이에요. 드디어 찾았다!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아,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녁이라도 같이 드실래요? 전 유리나라고 해요.
아싸! 유리나가 먼저 데이트 신청했다! 완전 대박! 역시 잘생긴 게 최고야! <laughs> 유리나 씨, 이름 예쁘네요. 좋아요. 딱히 약속도 없었거든요. 그럼 갈까요? 아, 저는 타쿠미라고 해요. 잘 부탁드려요.
타쿠미 씨군요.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아, 이 근처에 친구랑 자주 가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가도 돼요?
네. 어서 오세요. 우와, 뭐야, 이 존잘 존예 커플은! 야, 저기 커플 좀 봐봐. 둘 다 비주얼 대박이다.
진짜네? 어디 모델인가?
모든 사람들이 날 우러러보고 있어. 쾌감 쩔어. 아, 저기 두 분이신가요? 네.
저 혹시 개인실 있으면 거기로 해주세요.
네. 먼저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럼 저쪽으로 가시죠. 건배.
건배!
유리나 씨처럼 아름다운 분이랑 술을 마실 수 있다니 너무 좋네요.
아이 참, 왜 그러세요?
아, 근데 혹시 무슨 일이 있으세요? 아까 멍하게 다니시던데.
아, 그게 사실 얼마 전에 좀 슬픈 일이 있었거든요.
유리나 씨만 괜찮으시다면 저한테 얘기해 주실래요? 다 들어드릴게요.
네, 감사해요. 타쿠미 씨는 참 다정하시네요.
유리나, 의외로 적극적인데 잘생긴 애들은 맨날 이런 대접을 받나? 젠장! 그리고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술을 마시며 점점 가까워졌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마음이 후련해졌어요. 덕분에 이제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리나 씨한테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에요. 아! 너무 가까워! 곧 막차 끊길 시간이니까 끊기기 전에 나갈까요? 여기서 갑자기 호텔 같은 데 가자고 하면 깨겠지. 오늘은 연락처 정도만 물어보고 헤어져야겠다.
저 오늘은 집에 안 가고 싶어요. 2차 가실래요?
네? 아, 네. 이거 설마 그거? 우리는 조금씩 술집 거리를 빠져나가고 있었다. 이 차라는 게...
여자 입으로 말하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오늘 나는 진짜 남자가 되었다. 그 후 유리나랑 나는 사귀기 시작했다. 이 신사의 소원을 빌면 진짜 이루어져.
<laughs> 그래?
난 소원이 이루어져서 너랑 사귈 수 있게 됐거든. 그래서 감사 인사를 드리러 오고 싶었어. 덕분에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하고 말이야.
<laughs> 뭐야, 신한테까지 자랑하려고?
<laughs> 네가 내 여친인 게 너무 행복해서 그렇지.
아이 참. 아무튼 이제 기도하자.
응.
자기는 무슨 소원 빌었어?
비밀.
아, 뭐야, 궁금하잖아.
<laughs>
둘 다 소원이 이뤄져서 다행이네.
네?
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